요즘 도로에서 혼자 달리는 테슬라, 영상으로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 차가 레이더도 라이다도 없이 오직 카메라만으로 자율주행을 한다는 사실인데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테슬라 자율주행 시스템을 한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하드웨어 4.0, 줄여서 HW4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2023년부터 적용된 이 시스템은 삼성의 5나노 칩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이 고장 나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게 설계된 이중 구조인 거죠. 게다가 핵심은 바로 카메라 구성입니다. 테슬라에는 모델별로 총 7에서 8개의 카메라가 차체 곳곳에 배치돼 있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안쪽 룸미러 근처에는 구모델의 경우 3개, 최신 모델의 경우 성능이 향상된 2개의 전방 카메라가 있어요. 최신형 모델 SXY 사이버트럭의 경우 전방 범퍼 아래쪽에 1개의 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들은 고속도로 주행 시 차선 유지나 앞차 간 거리 유지, 신호등, 전방 노면의 상태 인식까지 담당하죠. 양옆 사이드 리피터와 도어 필러 카메라는 사각지대 감지와 차선 변경 보조에 사용되고, 차 문 기둥에 달린 카메라는 주변 차량을 감지해서 자율주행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차량 후면 번호판 위 카메라는 후진 시 시야를 제공하고 센트리 모드로 주차 중 상황을 녹화하기도 하죠. 이처럼 테슬라의 카메라는 단순히 보조용이 아닙니다. Tesla Vision이라는 비전 기반 자율주행 시스템의 핵심 센서로서 AI가 주변을 인식하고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까지 결정하는 기반이 됩니다. 모든 카메라에서 들어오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보행자, 차선, 도로 구조물, 차량 등을 인식하고 운전자가 놓칠 수 있는 위험 요소까지 AI가 스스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라이다, 레이더, 초음파 센서 등과의 융합이 아닌 카메라만으로 모든 인식을 수행한다는 것. 이것이 테슬라가 말하는 vision only 접근 방식입니다. 소프트웨어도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본 오토파일럿은 고속도로에서 차선 유지와 크루즈 컨트롤을 담당하고요. 강화된 오토파일럿은 자동 차선 변경, 자동 주차, 차량 호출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핵심은 바로 FSD 베타, 일명 완전 자율 시스템인데요. 신호등, 교차로, 회전 교차로, 복잡한 도심 상황에서도 주행이 가능해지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end-to-end 신경망 기반 주행 계획으로 전환되면서 AI가 직접 경로를 예측하고 판단하는 방식으로 진화 중입니다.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는 건 Dojo 슈퍼컴퓨터입니다. 테슬라가 직접 만든 이 슈퍼컴퓨터는 수십억 장의 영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AI를 훈련시키는 핵심 역할을 하죠.
기존의 엔비디아 클러스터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목표로 개발된 시스템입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는 센서 없이도 AI와 카메라만으로 완전 자율주행을 실현하려고 합니다. 아직 완성형은 아니지만 실제 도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년 시스템은 진화하고 있죠. 여러분은 이 방식이 과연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2025년 6월 텍사스 오스틴에서부터 공식적인 검증이 시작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시지요.